일 년 구 개월 동안 정말 많은 에너지를 모아서 나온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드디어 이것도 하나 떼어서 같이 붙여주세요. 아홉 명이니까.
지금 너가 지금 전역한 지 얼마나 되지 지금?
한 달.
하, 맞아 맞아.
엄청 꺼.
아, 시작이네. 아, 입어 빨리 입어. 입어.
아, 입을 거야. 형도 입어하실 거 아니야. 저 가장 중요한 있잖아요, 형. 말차 있지, 말차 때.
아니, 그냥
한번 해줄까?
뭔데?
군대 얘기가 베이스다.
예, 얘는.
원래 이거 왼쪽은 요거 해야 되는데. 양 사이드 머리 위에 올려야 돼. 형, 양 사이드 머리 위에 올려야 된다니까.
너 자꾸 그렇게 보면 저기 땅 파고 자. 저기서 땅 파고 자.
아, 삼 개월만 기다려줘요. 딱 삼 개월만 줘봐. 삼 개월.
이백 킬로그램 한번 해보실래?
어, 살짝 한번 들어보세요.
나는 하지, 형. 나는 해.
아, 승리 날 것 같아.
자, 발 밟으시고. 오케이. 하나, 둘, 셋, 밀어.
잠깐만요.
둘, 셋, 밀어.
잠깐만요.
야, 야, 너도 장난하냐, 야.
아니, 진짜로. 아니, 땡기셨죠?
밀고 했다니까.
아, 그래?
아,
땡기신 거 같은데? 도전!
도전.
몸은 비록 만리밖에 끌려와 있으나 나 흥선은 나, 아, 이 흥선은요? 아. 아.
음악 주세요.
어, 나.
빨리 나와, 일로.
형, 나 믿어. 민수야, 민수야, 이런 거 아니야. 나 진짜, 나 진짜. 민수야, 이러지 마자. 진짜 이건 아니야. 이거 그러면 이거 내가 드릴게. 드리는 거 내가 드릴게.
괜찮아?
어? 이런 책임감이 나야.
지금은 쓰고 있어.
아, 어. 어. 그냥 그 정도로만.
아니 얘 도대체 출연료 얼마 받는 거예요? 얘 출연료 얼마 받길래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 나는 이 승기의 이런 행동들이나 이런 것들 난 그 이렇게 보이는 것들이 있거든요. 뭐냐면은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얘기를 할 때가 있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어떤 얘기를 할 때 자기 먼저 얘기를 해서 우리를 생각할 시간을 주는 거야.
저는 또 승기 형이 또 활동 활동 중이잖아요. 도시락을 보내주셨는데 진짜 와, 형 도시락 먹고 배불렀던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승기 씨는 그만큼 또 승기가 성장했다라고 느끼는 게 뭔가 방송에 대한 책임감이 이제는 생긴 것 같아요.
예. 예. 아, 그렇죠. 예.
그죠, 그죠.
승기야! 진짜 나는 그 청춘을 하라면 했나 하여튼 진짜 내가 쌈으로 모시고 싶다.
아, 그러면 제자로 한번 나오세요, 제자로.
아, 이거 승기 참 잘한다.
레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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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 바로 바로 버텼어. 바로 버텼어.
아! 야, 오픈 아니잖아 마지막에. 한 번 더. 내가, 내가 버티니까 집 부러져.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와, 형 진짜 형 아니었으면 진짜.
야, 야 승기 너 진짜.
아, 승기 짱이다.
야, 너무
승기 덕에 살았다 진짜.
야, 승기 아니었으면 이거
오늘 집사부 여기서 끝난다 이거.
근데 괜찮아. 그게 크게 망해봐야 알아. 사람.
근데 망하는 것도 너무 겁나요, 선생님.
아니, 그게 그 겁날 거 없어. 그러니까 너가 어렸을 때부터 너무 잘 됐잖아.
예.
어렸을 때부터 잘 된 거야.
예. 그래서 저는 선생님 근데 그래서 매일이 힘들었어요.
음.
나는 정말 데뷔하고 나서 가까운 사람들한테 한 오, 육 년 동안 칭찬 한 번을 못 들었었어.
어?
칭찬. 어렸을 때는 막 그런 게 되게 이제 막 칭찬을 못 받아 결핍이 있는 거야. 막 칭찬을 받고 싶고 막 그렇지.
애정 결핍처럼.
칭찬 결핍도 있어.
때때로는 넘어져도 괜찮아. 실패해도 괜찮아. 잠시 쉬어가도 괜찮아. 왜 뭐 또 웃겼어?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말하면 너무 이상할 것 같아요.
아유, 굉장히 궁금해요.
좀 괜찮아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요?
괜찮아.
네.
하지만 안 돼.
아, 뒤에 하지만 안 돼가 붙는구나.
응. 나는 붙거든.
아, 예.
와. 안 괜찮아를 속으로 주장하죠.
와.
안 괜찮아.
예.
승기를 보면서 그런, 그러니까 사실 암묵적으로 저희는 이 친구가 리더라고 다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근데 아, 그 다른 면이 있기 때문에 이 친구가 그렇게 될 수밖에 없고, 아, 확실히 저래서 다르구나.
네.
어, 대단하다.
네.
어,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예.
승기에 대해서.
약간 제가 승기가 약간 보면은 그 쇠똥구리가 쇠똥 굴리는 것 같아.
네.
그게 뭐냐면은 사실 나이도 나보다 어린데 얘가 지금 굴리고 있는 거는 어마어마한 거를 지금 굴리고 있는 거잖아요.
네. 예.
그 보면은 참 대단해요.
승기 어?
대단하지.
어.
대단하지. 대단해.
했었어요,
맞아.
승기야 믿는다.
로프 풀어.
로프 풀어.
로프 풀어.
어, 지금 로프 하나로 서로의 어,
로프 풀어.
로프 풀어.
생명선이 생긴 겁니다. 생명선.
로프 풀어.
로프 풀어.
로프 풀어.
자, 했습니다. 자, 하나 완료.
아.
그대를 사랑했지만 그저 이렇게 멀리서 바라볼 뿐 다가설 순 없어.
느낄 수 있는 최고치의 불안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럼 끝없이 불안하겠죠. 일단 한 번쯤은 움직여보는 과감함이 여러분들을 성장하게 할 거라는 어, 확신을 가집니다.
사랑했지만.